이곳은 약 삼십팔 초마다 이상현상이 일어나는 마인크래프트입니다. 오늘 저희는 이 마인크래프트 세상에서 마인크래프트 최종 보스인 엔더 드래곤을 잡아보겠습니다.
삼십팔 초마다 이상현상이 나타나. 근데 그게 어, 어, 뭐 superfish 뭐야 이거?
저 좋은 것도 있겠네. 네, 랜덤이야 그냥.
뭐야 이거?
슈 슈퍼피쉬 슈퍼피쉬?
예? 아니 뭐야 이거? 야, 일로 와봐봐.
왜?
<laughs>
왜? 왜 왜 왜? 아 뭐야? 아 족벌레 뭐야?
야야야야.
아 족벌레 뭐세요?
Superfish, superfish, superfish.
족벌레. 아 실버피쉬 족벌레 젠장.
야야야야.
뭐야 이거?
오씨, 오씨.
아 엔더마이트 뭐야 엔더마이트.
어, superfish.
아 저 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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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만.
Superfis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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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uperfish.
아 없어요.
나는 그냥 마을에 찾을게 그냥.
아니 씨, 좌표 알려주고 가야죠.
야, 뭐야, 뭐야, 동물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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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냐 이거? 야, 좀, 좀, 좀 많이. 어, 왜?
아 죽고 다시 해야겠다 이건. 약 빨고 만들었는데 이거.
그러니까.
네. 아 뭔데 이거.
나무를 캐고 일단. 쟤또 왜 씹었어 이거? 아, 배고픈 사람 가지고.
가지고. 아니 어딨냐고.
에, 아이, 저 잘 하고 있어요.
뭐라는 거야. 같이 협동해서 잘해야지. 니 혼자 잘하면 씨.
어? 어, 잠깐만. 왜 이래요, 이거? 예?
왜?
뭐, 뭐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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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중부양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. 뭐야, 이거? 아, 제발, 제발. 뭐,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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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중부양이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. 뭐야, 이거?
Up in paradise up above. If you would tell me I'm the only one that you love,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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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만해, 임마. 양, 양 어딨어요, 양.
어 다 사라졌다.
양, 양, 양.
뭐 뭐 뭐야.
그러니까 또 이상한 소리 들린다. 예?
아 팬텀 뭐야 팬텀 뭐야 팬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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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된다, 안 된다.
아, 나 굶어 죽어. 나 진짜 굶어 죽어.
야, 한 개 내가 버렸어.
또 뭔 소리야 또 뭔 소리야.
뭐야, 뭐야, 나 왜, 나 뭐야. 아, 아니, 나 왜 손이 안, 아, 이건 또 뭐야, 이거.
아 팬텀 꺼져. 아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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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 제발.
제발. 아, 양 어딨어요, 양. 아니, 이거 인벤토.
아 니마 제발 어디 갔어요.
저 지금 도망치고 있습니다. 일단 양, 양 좀, 양 좀 찾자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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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 나와라, 진짜.
아 빨리 빨리 먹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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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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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먹고 내놔 먹고.
먹을 거 없어, 뭐, 뭐.
먹게 왜 없어 이씨.
야, 나 힘이 붙어있다, 지금.
아니 팬텀 몇 마리야.
아니, 나 에프원 안 눌렀는데 에프원 됐어. 뭐야, 이거. 양, 양, 제발 양.
어, 뭐야, 뭐야.
아니, 양이 없는데요?
아, 너 좀비야? 아, 불타 왜, 왜 또 불타, 왜?
아니, 뭐야. 이상한 걸 눌렀는데.
아, 왜, 제발, 제발, 제발.
에? 어? 아니, 뭐야.
안 해, 안 해, 안 해, 안 해.
여기로 오셈.
저 아까 용암풀인데 용암풀로 오세요.
헉, 철이야, 철! 뭐야, 이게. Sorry. Try again later. 그, 이 모드가, 네, 마크에서 추방했는데.
오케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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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지? 이게 좀비인가?
예?
어, 뭐, 뭐가 밝아진 거.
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된다, 안 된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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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가 없는데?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뭔데 밝아진데? 어, 뭐지, 이거?
안 돼, 안 돼, 안 돼. 가. 도망가, 도망가.
뭐지, 이거 방금, 방금 뭐였지?
저게, 저게 뭐야?
예? 이걸로 뭐야, 진짜.
예? 예.
저 아까, 저 아까 용암풀로 오세요, 용암풀. 거기서 같이 만납시다.
야!
아, 님아, 근데 포화 주면 안 돼요, 포화? 저 곧 죽을 것 같은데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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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어?
야, 모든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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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.